예, 벌써 새해 첫 달도 삼분의 이 이상이 쑥 지나갔습니다. 예, 새해 들면서 여러분 어떤 결심 또는 어떤 소망을 가지셨습니까? 그리고 또 오늘 하루는 어, 어떻게 사셨습니까? 우리는 기도 없이도 잘 굴러가는 하루를 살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 없이 잘 굴러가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잘한다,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을 부정하지는 않지만 실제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배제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아멘 그러고, 아유 우리 집안이 몇 대째 예수 믿는 집안이고요. 우리 양가에 이런 장로님도 계시고 목회자도 몇 분 계시고 제 동생도 목사예요. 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럼 그런 사람들이 매일매일 하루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배제하지 않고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 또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있어서 하나님이 통치하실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의 빽빽한 스케줄과 계획, 생각 속에 하나님은 배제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개입하실 여지가 없는지. 아, 우리가 그 생각을 하면 아, 나는 늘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통치하십니다. 이렇게 말할 만한 분이 얼마나 있을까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어리석은 자가 그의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어리석은 자의 대표되는 인물 떠오르시는 분 있으십니까? 이 어리석은 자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발이라는 단어예요. 예, 그러면 아 이런 생각 안 드세요? 다윗 시대에 나발이 있었지 뭐 이렇게. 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렇게 말한대요. 하나님이 없다.
예, 나발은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에 속한 선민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그는 어리석은 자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의 삶 속에, 그의 마음 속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너무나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 보실 때 나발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겁기도 합니다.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입술로는 주여 주여 부르지만, 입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의 중심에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죠. 이 어리석은 자 나발은 교육을 못 받아서 나발이 아니고 삶의 결정에 하나님을 빼버려서 나발입니다. 선택, 큰 선택이 있고 작은 선택들이 있는데요. 그런 여러 가지 선택 앞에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을 먼저 해놓고 하나님 이거 도와주세요! 이렇게 힘껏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힘들어도 하나님 앞으로 가서 하나님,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보다는 혼자 버텨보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이런 삶을 하나님 없는 삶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수요일날도 살펴봤지만 신명기 십팔 장에서는 이렇게 하나님 없는 삶을 뭐라 그랬죠? 가증한 삶이다. 그래서 이 가증하다라는 단어가 하나님이 토해내고 싶다는 뜻의 토에바였었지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부르지만 마음과 실제 삶은 하나님을 배제한, 그래서 영적인 이중 생활자, 그들을 하나님은 나발이라고도 하고 토에바, 토해내고 싶다, 가증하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다윗 시대의 인물인 이 나발은 다윗이 양식이 필요하여 정중히 도움을 구했을 때 다윗이 누구냐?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하면서 기름 부음 받았지만 권력이 없는 다윗을 무시했고 나발은 자신의 부요함을 은혜가 아닌 자기 실력으로 여겼습니다. 성경은 그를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지요. 어리석은 것은 실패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한 채 성공했다고 느끼는 삶에서 드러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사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굽어 살펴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굽어 살핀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르고 하나님의 기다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개입하시려고 하는 그 긴장감이 있는 그 말씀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사입니다. 하나님은 팔짱 끼고 내려다보시는 분이 아니고요. 부모가 어린 자녀를 살피듯 몸을 기울여 들여다보시며 하나님의 통치의 자리에서 허리를 굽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허리를 굽혀서 섬세한 눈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누가 나를 찾고 있는가? 누가 나를 찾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돈 주세요! <laughs> 이러는 게 하나님을 찾는 걸까요? 하나님 앞에 가서 뭐라고 하는 게 하나님을 찾는 걸까요? 엄마 밥! 엄마 밥! <laughs> 이러는 아이들이 있고, <laughs> 남편들이, 요즘은 또 전업 남편들도 있지만 이 퇴근해서 돌아온 가족이 밥, 밥, 밥 이러기만 하면 여러분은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밥을 찾으면서 내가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 착, 착각하는 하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이걸 보시지 않고요. 나를 찾는 자가 누구인가 이걸 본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을 보면 다 치우쳐 더러워졌다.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문제는 개인이 아니고 오늘 말씀을 보면 다 치우쳐 함께 더러워졌다라고 합니다. 함께 더러워졌다. 함께는 야흐다부라는 단어인데요. 다, 다, 다 어떻게 됐다고요? 다 치우쳐졌다. 다 더러워졌다. 사회 전체가 같은 방향으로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개인의 실수라면 교육을 통해서 뭐 수련을 통해서 어떤 결단으로 혹시 개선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문화와 시스템이 정상 감각 자체를 잃었다. 정상 감각이 뒤틀려진 상태다라는 것이죠. 함께 당연해진 문화와 구조가 낳은 비극이 우리나라 대형 사고 속에서도 있었지요. 사람들은 각자 자기 주권과 자기 선택권을 주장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함께 길을 잃고 부패 방향으로 흘러 전체가 병들었다 이렇게 진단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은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면 개선될 여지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따라가야 될 모델이기 전에 무엇으로 오셨습니까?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이 구원자 예수님이 우리를 볼 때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는 것이지요. 이것은 인간이 더 이상 회복의 주체가 아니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개입만이 회복을 가져온다는 고백이 다 함께 치우쳐졌다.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 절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 도다라고 합니다. 기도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기도가 필요 없다고 여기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라고 하죠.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사람들, 그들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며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자기 뜻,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 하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먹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의 시간과 감정과 노동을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원처럼 소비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으면서도 존중하지 않는지 모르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필요를 채우는 수단 정도로 여깁니다. 우리는 지금 누군가의 헌신을 너무나 당연하게 쓰고 있지는 않은지요. 또 왜곡된 구조에 침묵으로 동조하는 삶은 없는지요. 죄가 평범한 일상이 되는 것은 모두에게 공포입니다. 오늘 말씀은 정죄하려는 말씀이 아닙니다. 다시 하나님을 불러라. 하나님을 의식하는 생활을 하라는 하나님의 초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구하며 하나님을 부를 때 관계가 회복되고 구조가 달라지고 삶이 누군가의 삶을 먹어치우는 삶이 아니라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삶이 됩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라고 해요. 여러분, 의인이 어떤 사람이죠? 의인은 완벽한 사람도 아니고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뭐 종교적으로, 뭐 여러 가지적으로 흠결이 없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인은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다 라고 생각하며 나는 오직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하나님은 의인으로 보십니다. 세상이 어두울수록 하나님은 짓밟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남은 자들 안에 계십니다. 모든 체제가 다 무너졌고 시스템이 붕괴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세상의 권력과 힘 있는 여러 종류의 힘 있는 사람들 앞에서 짓밟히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짓밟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러면서도 주의 말씀을 꿋꿋이 지키며 하나님 앞에 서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남은 자다, 그루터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남은 자들 안에 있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밥 먹듯이 먹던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배제하고 부르지 않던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 살게 된다라는 거죠. 미래가 두렵고 관계가 두렵고 혼자 되는 것이 두렵습니다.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인데 혼자 전 세계를 떠돌이 하다가 어느 호텔에서 죽음으로 발견되고 어, 이런 일들이 왜 있습니까? 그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배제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의인의 공동체 가운데 계십니다. 자, 여러분은 의인이십니까? 아니십니까? 의인은 흠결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 그랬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입니다. 육 절을 보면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피난처는 문제가 없는 곳이 아니라 문제 중에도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입니다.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께로 막 들어가면 문제가 싹 사라지고 없어질 거라는 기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했는데 문제가 왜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분명히 기도하는데 응답하신다고 말씀도 주셨는데 왜 현실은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래가지고 하나님한테 섭섭해하고 삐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무슨 뜻이라 그랬죠? 피난처는 문제가 없는 곳이 아니라 문제 중에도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는 자리, 지켜주는 자리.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약자의 선택을 비웃고 그들의 믿음과 정직을 현실성이 없다고 조롱하곤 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피난처로 삼을 때 조롱거리가 되었던 그 선택이 하나님 앞에서 소망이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이 기준이 된 삶을 조롱 속에서도 붙드시는 유일한 피난처이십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원하는도다라고 하죠. 자, 시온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의 심령이 시온이 돼야 돼요. 또 어디가 시온이 돼야 되죠? 여러분의 가정이 시온이 돼야 돼요. 우리 교회가 시온이 돼야 돼요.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가 시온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일터에서 여러분 뭐를 구합니까? 하나님, 내가 그곳에 갑니다. 하나님, 나 혼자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 같이 가주세요. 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곳에서 일을 할 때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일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이 통치해 주세요. 이렇게 구하면서 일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일하는 장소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통치의 자리가 되는 거죠. 왜 교회에 성령이 임재한 교회들이 있지요? 그곳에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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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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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뜻이 아니라 내가 주인 삼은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세요. 구하고 구하고 구하기 때문에 그런 곳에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있는 것이죠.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결단이나 제도의 개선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우리 마음 중심에 중심으로 계실 때, 주로 계실 때 우리의 구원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이 되실 때 하나님의 개입이 구원을 성취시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라고 하잖아요. 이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라는 것은 뭐죠? 하나님이 회복의 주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깨지고 무너진 여러분의 삶의 영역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여러분의 힘으로 회복시키려고 온갖 계산을 하고 수고를 하고 땀 흘린다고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의 주체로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 삶의 자리에 들어오시기를 구하고 구하고 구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돌이키셔서 우리의 묶음을 끊고 빠져나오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늘 언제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우리를 풀어주셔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회복은 내가 더 강해져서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으로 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 야곱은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기뻐한다라는 거죠. 이 야곱의 즐거움, 이스라엘의 기쁨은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에서 터져 나오는 기쁨입니다. 예, 돈만 왔다 갔다 하는 거래의 관계가 아니라 얼굴을 알고 마음을 알고 생각을 알고 뜻을 아는 친밀한 관계에서 터져 나오는 기쁨. 그것이 곧 이 회복에서 나오는 기쁨인 것이죠. 이 기쁨이 있으면 공동체는 다시 노래하게 됩니다. 우리 시편 십사 편은요, 절망의 시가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부르는 기다림의 기도시입니다. 소망의 시입니다. 인간은 길을 잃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굽어 살피시고 인간의 공동체 가운데 계시면서 마침내 우리를 노래하는 공동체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 그러니 너희는 무엇이 되라? 의인이 되라라는 거죠. 우리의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또 우리의 실상에서 밀어낸 하나님을 다시 부르는 삶.
내가 주인공, 하나님은 조연이 아닌 하나님이 주인, 내가 조연이 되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말씀이 기준이 된 삶을 살아갈 때 그 자리에 구원이 있고 공동체의 기쁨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십사 편을 통해서 일상에서 나를 다시 불러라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저 여러분의 고백이 하나님, 오늘 지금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의 얼굴을 뵙기를 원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돌리지 마십시오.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십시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